자, 수정하기 화면 처리를 하도록 하겠는데, 자, 지금 녹화를 하지 않고 마이크가 꺼져 있었어요. 꺼져 있는 상태로 제가 화면을 진행을 한 바람에 이미 형성이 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빠르게 좀 얘기하도록 할게요. 다시 얘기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일단 버튼 3개, 상세 보기에서는 버튼 3개가 있어야 되고요. 자, 화면에 detail.jsp, 자, 맨 아래, 자, 이미 기록을 해놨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기록을 하시면 되겠고, 자, 수정하기, 그 다음에 삭제하기, 또 목록도 있고, 자, 목록 자바스크립트를 통해서 자, 주소 잘 적어주시고 이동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자, 수정하기와 삭제하기도 각각 자, board modify write.do, 자, 그리고 삭제는 pass write.do로 세팅을 하고, 자, 물음표 뒤에 매개 변수를 세팅을 했습니다. UNQ 값이 넘어갈 수 있도록 각각 수정하기와 삭제하기는 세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수정하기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JSP detail.jsp의 맨 아래 버튼 부분 이렇게 작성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수정하기와 삭제 중에 제 수정하기부터 처리하는 거로, 자, 그러면은 board modify write.do 요거를 이제 만들어야 되겠는데요. 자, 그래서 컨트롤러로 갈 수가 있겠어요. 자, 컨트롤러에서 자, 이렇게 작성을 했는데, 자, 매핑 작업을 하고 있죠. 자, 지금 board modify write.do, 자, 관련한 내용. 자, 이렇게 매핑 작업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실행 method. 자, 실행 method가 있고요. 실행 method 안에는 자, 매개 변수가 두 가지가 세팅이 되어 있죠. 아, 매개 변수라고 해야 되나요? 자, 두 개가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일단은 board VO. 자, 이거는 화면을 통해서 UNQ 값이 전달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거 받아야 됩니다. 그쵸? 자, 그래서 자, method에 UNQ 값 그거 하나를 받기 위해서 VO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내부적으로 모델이 필요하기 때문에 모델 클래스가 필요해요. 그래서 모델 클래스에 관련한 초기 설정을 자, 우리 매개 method죠. method 가로 안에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VO 안에 UNQ 값이 담기게 되어 있고 실행이 되면서 자, 그러면 자, 담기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수정하기 화면이기 때문에 상세 보기가 돼야 돼요. 사용자가 입력한 내용이 뿌려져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데 상세 보기는 이미 예, 사용자가 입력한 내용 보여주는 거는 상세 보기에서 이미 처리를 했어요. 즉 서비스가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죠. 자, select nboard detail. 자, 똑같은 거를 쓰면 돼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자, 상세한 출력을 위해서 서비스 가동을 자, 서비스 작성을 합니다. 자, 이 내용은 새로 작성된 내용이 아니고 상세 보기 작성을 할 때 사용했던 서비스예요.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작성한 다음에 UNQ가 전달이 되게 만들어야 되죠. UNQ 전달이 되게 만들었고 UNQ가 V1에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UNQ가 최종적으로 SQL까지 전달이 될 수 있도록 자, 세팅을 했고요. 자, 그리고 결과론적으로 VO에 담깁니다. SQL이 다 실행이 돼서 SQL이 실행이 되죠. SQL이 실행이 되고 결과적으로 이 SQL에 대한 결과는 VO에 담겨요. VO에 담긴 채로 컨트롤러 넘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구조상. 자, 그래서 컨트롤러죠. 이 컨트롤러 여기 세팅된 board VO가 그 내용을 이제 받게 되죠. 그죠? 자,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작성을 했고, 자, 그 다음에 화면에게, 자, JSP 화면에게 내용을 넘겨야 됩니다. 그죠? 상세한 내용을 넘겨야 돼요. 자, 그래서 model attribute를 통해서 세팅을 하게 되죠. 세팅을 해서 JSP로 전달을 해주는 자, 이러한 상황이 지금 세팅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리턴 값으로는 JSP 파일, JSP 파일은 자, board write.jsp와 동일해요. 자, 동일하기 때문에 board write.jsp를 카피해서 진행을 하면 되겠고, 자, 그리고 자, 그래서 board modify write가 열릴 수 있게 최종 세팅 return에 작성을 해서 return 부분에 작성을 해서 최종 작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특이할 만한 사항은 여기 없어요. 이 부분만 이해 잘 해주시면 돼요. 자, 사용자에게 서비스 그 뭐죠? 상세한 내용을 뿌려줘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 디테일에서 작성을 했던 서비스를 똑같이 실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 있다. 작성이 있다라는 거. 그죠? 자, 컨트롤러는 이렇게 세팅을 하고요. 자, 그래요. 그래서 board write JSP, 자, modify write.jsp 카피해서 진행하시면 되고요. 자, board modify write.jsp 저는 아까 만들었기 때문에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러에서 보내온 내용은 자, JSTL 타입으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받게끔 하기 위해서, 즉 JSTL 문법을 사용하기 위해서 맨 위에 줄에 링크 걸려 있는 모습이 필요하고, 그쵸? 링크 걸려 있는 모습이 필요해요. 이 한 줄이 필요하고요. 그죠? 자, 이거는 다른 화면에서 카피해 갖고 오면 되겠죠. 자, 그리고 문구 같은 거 게시판 수정하면 이렇게 변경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출력이죠. 노출이 돼야 되죠. 자, 요소에 자, 제목과 그 다음에 글쓴이 내용이 출력이 돼야 되고요. 그죠? 그래서 요소 요소에 자, 이렇게 세팅을 해야 되고, 자, 일단 input 상자에게는 value 값으로 세팅하면 되겠고, 패스워드는 당연히 세팅 안 하죠. 당연한 얘기죠. 자, 그 다음에 글쓴이 내용은 value로 세팅하지 않는다라는 거 알고 있죠? 자, textarea와 slash textarea 사이에 JSTL 변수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세팅을 했습니다. 자, 폼 바로 아래에 UNQ 값을 세팅을 했어요. 당연히 세팅이 돼야 되겠죠. 수정하기지 새로운 데이터 입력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렇죠. 조건문에 사용할 데이터 값이 필요하고 UNQ 값. 자, 그래서 사용자가 보이지 않는 상자 하나를 만들어서 UNQ 값을 넣어놓은 다음에 저장시키게 지금 뭐 전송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자, 됐나요? 자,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차례는 이제 자, 아작스 구조죠. 자, 아작스 구조에서 자, 비동기 전송 방식으로 데이터를 저장 처리를 할 거예요. 할 겁니다. 아작스로 저장시킬 거예요. 전송 처리할 겁니다. 자, 전송 처리되는 내용 볼까요? 자, 전송 처리되는 내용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게 하나의 패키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일단은 폼 안에 있는 내용을 전송시킬 거거든요. 폼 안에 있는 내용을 전송시킬 겁니다. 자, 그러기 때문에 폼 안에 있는 내용을 갖고 오는 작업 필요한데, 이거는 jQuery죠. jQuery의 문법 형태로 작성이 돼야 돼요.
자, 바로 이 부분인데 여기 68번 라인. 자, serialize라는 함수를 적용, 함수예요. jQuery 함수를 적용하게 되면은 폼 안에 있는 내용을 갖고 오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샵 frm. 자, 그리고 JSTL 구조는 ID 값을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하죠. 자, 그래서 폼의 자, 폼 형성을 할 때 ID 값을 세팅을 했습니다. 폼의 ID 값. 자, 그래서 위에 있는 jQuery에서 인식할 수 있도록 frm이라고 세팅을 했어요. 그래서 frm 이렇게 썼습니다. 샵이 의미하는 거는 ID 값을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기본 구조죠. 달러 가로 열고 달러 가로 열고 샵 frm. 이거는 밑에 있는 요소들 중에 HTML 요소 중에 자, frm이라는 ID 값을 가진 요소를 얘기하는 거고요. 일단 폼이어야지 돼요. 폼. serialize는 폼에 설정을 하는 그런 함수예요. 자, 그래서 폼을 설정을 했고 데이터 값을 갖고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내용, 자, 폼 데이터라는 변수에 대한 값으로 그 모든 폼 안에 있는 내용을 다 설정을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아작스라는 이 함수, 정확하게는 함수예요. jQuery의 함수인데요. 자, 아작스, 자, 아작스 안에, 자, 함수 안에 내용을 지금 세팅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아작스라는 거는 비동기 전송 방식 기능을 가지고 있는 함수예요. 자, 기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함수고요. 비동기 전송 방식, 비동기 전송 방식이라는 얘기는 깜빡거림이 없어요. 그렇죠? 깜빡거림이 없는 그러한 전송 방식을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요. 자, 세팅하는 방법은, 자, 모양새는 일단, 모양새는 이래요. 자, 달러, 달러, 자, 뭐죠? 달러 점 ajax, 아작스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자, 그리고 세팅되는 요소들을 보게 되면은, 자, 타입 있고 데이터, URL, 데이터 타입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success, 그 다음에 에러. 몇 가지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필수 요소입니다. 여기서 하나라도 누락되면 안 돼요. 아, return 타입은 누락돼도 되나? 이것도 하면 안 될 건데. 자, 어쨌든 이 여섯 가지죠. 이 여섯 가지는 필수 요소입니다. 필수 요소고요. 필수 요소일 수밖에 없어요. 타입은 post 타입으로 전송하겠다. 그죠? 자, 데이터는 데이터 진짜 필요하죠. 당연히. 어떠한 데이터를 전송할 건지 전송 데이터를 세팅하는 곳이에요. 전송 데이터. 자, 폼 데이터 위에 있죠. 자, URL은 장소 필요하죠. 당연히. 어디로 전송을 할 건지. 자, 우리 어디로 전송을 할 거냐면은요. modify, 자, board modify save.do로 전송을 할 겁니다. board modify save.do. 자, 이쪽으로 전송을 시킬 거예요. 이 이름으로 전송시킬 겁니다.
자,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데이터 타입은 return 타입을 얘기하는 거예요. Return type. Return type. Return type은 바로 얘를 얘기하는 거죠. 성공을 했, 그 뭐죠? 저장에 성공을 했다 또는 실패했다를 지금 여기에서 OK나 fail 예, 둘 중에 하나의 단어로 받게끔 지금 설정하려고 해요. 예, 컨트롤에서 이렇게 설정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 OK라는 글자 또는 fail이라는 글자를 컨트롤러에서 보내줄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 글자 어때요? 텍스트죠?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데이터 타입, return 데이터 타입은 뭐냐? 텍스트다. 예. 그 다음에 success와 error. 자, success와 error 이 속성의 설정은 전송 후 세팅이에요. 전송 전 세팅은 이 위에 네 가지고 전송 후라는 얘기는 전송이랑 아무런 상관은 없어요, 얘네들은. 하지만 전송 이후에 어떤 메시지 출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위해서는 필요하죠. 반드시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success와 error를 설정을 하는데 자, success는 당연한 글자 그대로 성공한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백단에다 전송이 잘 됐고 그 다음에 저장 처리도 잘 됐네. 이러한 성공에 대한 내용. 자, 그래요. Function 키워드를 통해서 그 내용을 작성하게 되어 있어요. 자, function 키워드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if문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결과값이 OK인가 이 얘기는 컨트롤러에서 OK를 보내줬으면은 이렇게 처리를 하고 else 그렇지 않으면은 뭐 실패 메시지를 출력을 하겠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게 에러라고 되어 있는 설정은 시스템 장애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원래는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야 돼요. 시스템 장애가 발생했으니 관리자에게 연락해 주세요 라든지 자, 이런 메시지가 있는 게 더 맞는 거죠. 자, 약간 이렇게 아작스 설정까지 하시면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냅두시면 되고 URL만 지금 방금 수정한 것처럼 URL만 자, modify save.do로 바꾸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팅 다 됐나요? 자, 여기에서 우리 jQuery 부분이죠. 아, 전송하기 전에 체크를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체크를 하고 있는데 제목을 입력을 했는지 또는 암호를 입력을 했는지 체크 당연히 돼야 되겠죠. 자, 체크하고 있는 상황인데 일반 자바스크립트 문법이랑 약간 다르죠. 자, 자바스크립트 문법 if문 자, if 그다음에 return false 이런 것들은 우리 자바스크립트로만 할 때와 똑같아요. 이러한 코드들은. 그리고 alert 이것도 똑같죠. 자, alert 이 함수죠. alert 자바스크립트 함수도 jQuery나 또는 자바스크립트라고 하나 똑같습니다.
그러나 약간 접근 방식이 살짝 좀 달라요. 자, 일단 여기서는 id 값을 통해서 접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위에 보시게 되면은 원래의 모습은 이렇죠. 자, id 상자에, 아, id가 아니죠. 타이틀 상자에 내용이 정확하게 잘 들어가 있는지 타이틀 상자의 값을 의미하는 방식으로 우리 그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이렇게 썼었어요. document form 폼 이름 점. 접근이 굉장히 길어요. 자, document frm 이런 형식을 다 갖춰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타이틀이라는 이름에 대한 값. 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값이 자, 공백과 같은가. 자, 이렇게 표현을 했죠. if문 안에 얘를 집어넣었다는 얘기죠. 그러나 아, 그리고 자, 그리고 이제 jQuery는 이거 하나만 하면 돼요. 달러 쌍따, 즉 id 값 하나만 세팅을 하면 됩니다. 달러 타이틀. 자, 우리 타이틀 그 요소에 id 값 세팅되어 있어요. 물론 이름 값하고 똑같이 세팅을 하고 있지만 자, 이렇게 하죠. 타이틀. 자, 달러 샵 타이틀. 자, 이게 요 내용이 타이틀 요소에 대한 내용이고요. 타이틀 요소를 딱 지칭을 하는 거고, 그리고 점 val. 자, 글자 그대로 그냥 읽었어요. val이잖아요. val. 그쵸? <laughs> 점 val. 함수죠. 가로 열고 가로 닫고가 있기 때문에 함수예요. 자, 어쨌든 이게 내장 함수죠. jQuery 내장 함수고. 자, 이 요소에 있는 값을 얘기를 하는 거죠. 자, equal equal 공백. 자, 위에처럼 쓰나 아래처럼 쓰나 똑같은 결과예요. 자, 물론 아래 jQuery를 아래와 같은 모양을 하기 위해서는 id 값이 그 요소에서 id 값이 반드시 필요하고, 자, 똑같은 위에 있는 내용과 아래에 있는 내용 같은 표현이에요. 같은 의미예요. 하지만 우리 요즘에는 jQuery 문법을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후에 대한 코딩은 이런 jQuery 형태로 작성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어쨌든 이 내용이 여기 들어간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trim으로 감싸져 있죠? 자, trim으로 감싸져 있어서 앞뒤 공백 제거를 하고 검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trim이라는 함수를 쓰는 방법, jQuery에서 trim은 앞뒤 공백 제거죠. 쓰는 방법으로는 달러 점, 즉 점을 찍어야 돼요. trim. 점이 없어야 좀 사실은 덜 헷갈리는데 네, 점을 꼭 찍어야 됩니다. 이건 저도 불편해요. trim, 달러 점 trim. 자, 이 달러 점 trim 안에 뭔가를 집어넣게 되면은 데이터 이 안에 뭔가를 집어넣게 되면은 예, 앞뒤 공백을 제거를 해주는 그런 함수라는 얘기죠. 앞뒤 공백을 제거를 해줍니다. 자, 그래서 자, 이렇기 때문에 trim 안에 지금 내용을 집어넣은 거예요. 달러 점 trim 가로 열고 예, 타이틀 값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위에 타이틀 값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게 앞뒤 공백 제거를 하고 예, 공백과 비교를 했는데 예, 공백이 아니더라. 이거는 뭔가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포커스. 포커스라는 얘기는 커서를 얘기하는 거죠. 자, 커서의 위치를 얘기하는 건데 커서의 위치, 커서를 갖다 대겠다는 얘기죠. 자, 달러 타이틀, 아이디 값이 타이틀로 되어 있는 그 요소에 예, 커서를 위치시키겠다라는 얘기죠. 자, 이것도 전에 우리 자바스크립트로만 할 경우에는 이렇게 썼었어요. document.frm.title.focus 이렇게 썼었습니다. 자, 물론 우리 자바스크립트를 훨씬 더 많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자, 요 위에 있는 내용이 더 길지만 더 편하게 다가올 수도 있는데 자, 어쨌든 뭐 jQuery도 많이 익혀놔야 되기 때문에 예, 밑에 있는 거 잘 보세요. 자, 어쨌든 이러한 의미예요. 자, 그리고 밑에 있는 거는 if문 바로 밑에 있는 거는 앞뒤 공백을 실제로 제거하는 모습이에요. 앞뒤 공백을 실제로 제거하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오류 체크를 하고 난 다음에는 전송하면 되겠죠. 그 다음은 그래서 예, 아작스를 통해서 비동기 전송 방식으로 전송을 하고 있는 모습이 하단에 그려져 있는 거예요. 자, 한 가지만 더 얘기를 하고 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자, 바로 요 부분이에요. 자, 오류 체크를 하죠. 자, 그 다음에 64번 라인. 자, 이 부분은 사실은 쓰지 않아도 관계없기는 해요. 하지만, 자, 위에는 오류만 체크를 한 거고요. 자, 오류 체크를 한 이유는 문자열 앞뒤로 공백이 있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자, 혹시나 사용자가 일부러 그랬건, 뭐, 모르고 그랬건 공백이 발생을 하게 됐을 때 그거를 제거해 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제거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앞뒤 공백 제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위로 가는 게 더 나을 뻔했네, 생각하니까. 생각하니까 이게 위로 가는 게 더 낫네요. 네, 공백 제거하고 그 다음에 trim 없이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겠네요. 자, 하여간 자, 앞뒤 공백 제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원래의 위치에다 놓을게요. 자, 됐습니다. 여기까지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화면 잘 나오는지 출력만 해보도록 하시고 이제 뒤에 단 작성을 해야 되는데 자, modify save.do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자, 이거는 다음 타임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